시대 최고의 부자이자 명문가 집안의 아내였던 이은숙. 독립운동가 이회영의 아내로서의 삶을 살았고 독립운동가로서의 삶을 산 여인 이은숙. 그녀의 마음을 읽어보기 위한 자취를 따라가 보았다. 서울시 중구 퇴계로에 위치한 이회영 기념관에서 그녀와 그녀의 가족의 자취를 만날 수 있었다. 마침 운명과도 같이 이은숙의 특별전을 하고 있는 날이었다. 백사 이항복의 후손으로 팔 대에 걸쳐 정승판서를 배출한 당대 최고의 명문가. 그 가문에는 이회영이 있었고 천구백구 년 구국운동 비밀결사조직 신민회는 독립군 기지와 독립군을 창건키로 하고 독립운동의 본산이 되었던 당시 남대문로에 자리 잡은 상동교회에 모여 이회영, 이동영, 이동휘, 양기탁 등의 애국지사들은 거사를 논의했고 독립군 기지 장소를 서간도로 확정 후에 이회영은 가족회의를 열어 집단 망명 계획을 논의하고 육형제들은 나라를 되찾기 위한 망명 계획에 흔쾌히 동의하여 모두 집과 재산을 처분하였다. 그의 아내였던 이은숙은 자연히 그 일에 동참하였다. 이은숙은 천구백십 년 남편 일가족과 함께 중국 지린성으로 이주하였고 당시 일 년도 안 된 딸이 있었지만 해외에서 독립운동의 터전을 일구겠다는 심정으로 독립운동을 돕는 독립운동가가 된다. 청산리 전투를 비롯해 독립운동의 주축이 되었던 신흥무관학교를 설립하고 독립운동 개척 사업을 도왔다. 그러나 힘들었던 자주독립군의 삶은 척박하기 그지없었고 가족의 삶은 날로 날로 궁핍해져만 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십구 년 중국 베이징에서 독립운동가들의 뒷바라지를 했으며 이후 비밀리에 귀국해 독립운동을 위한 자금 마련을 위해 애썼다. 사대부 집안의 딸이었고 엄청난 부잣집 살림을 하다가 독립운동가의 삶으로 가난하디 가난한 삶의 극과 극의 인생을 살아가는 게 어떠했을까?
아마도 그 어떤 편안함과 누림이 가져다 주는 것보다 비교할 수조차 없는 조국을 잃은 슬픔과 분노로 조국을 되찾겠다는 열망이 이 부부의 삶을 무엇보다 가치로운 곳으로 이끈 힘이 아닌가 싶다. 그리고 이회영의 옆에는 그 삶을 함께 걸어준 아내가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이다. 독립운동을 잘할 수 있었던 것은 한 몸인 아내가 기꺼이 동참해 주었기 때문일 것이다. 그녀의 헌신, 기꺼이 운명을 받아들이는 힘, 그 정신은 무엇이었을까? 후대를 위한 애국의 사명이었을 것이다. 이것은 그녀가 일제 오십 년간 겪었던 일을 기억해내어 책으로 엮은 회고록 서간도 시종기이다. 이 회고록은 독립운동 수기 중 명저로도 꼽히고 있다.
내 이름은 이은숙이다. 은숙. 그 무렵 나 같은 이름을 가진 여자는 흔치 않았다. 공주에서 서울로 올라온 나는 서울 양반과 서양식 혼례를 올렸다. 그가 지아비 우당장 이회영이다. 서울 사람이 되었다 할 뿐 솔직히 나는 여전히 삼한갑족이라고 부르는 대갓집의 새댁이었다. 나는 정작 은숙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 잘 몰랐다. 아직 나는 지아비를 따라 사는 필시 조선 여인이었다. 내가 이은숙이 된 것은 어느 해 가을이 아니다. 어느 해 삼월도 아니다. 어느 하루아침에 문득 이은숙이 된 게 아니었다. 날로 벼리고 씨로 닦아내면서 나는 이윽고 이은숙이 되어갔다. 아무도 나더러 이은숙으로 살라고 하지 않았다. 일제와 싸우면서 나는 나를 발견해가고 있었다.
빈곤한 살림에도 아이를 키워내며 조국의 독립을 염원했던 그녀. 남편보다 오십구 년 늦게 독립운동가로 이름을 올리게 된다. 총칼을 들지 않았어도 독립운동의 주춧돌로서 헌신하였던 그녀. 제칠십삼 주년 광복절, 그 공로를 인정받아 건국훈장 애족장이 추서되었다. 우리가 이제 그녀의 이름을 불러주어야 할 차례이다.
누군가의 엄마였고 남편의 아내였고 대한민국의 순종의 피라고 부르고 싶다.